자, 오백삼십사 번입니다. 집합 x는 일, 이, 삼, 사에 대하여 두 함수 f와 g가 있습니다. 정의역, 공역이 다 집합 x네요. 자, y는 에프엑스는 에프사는 이를 만족시키고 라고 되어 있고, 자, 지엑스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은데, 자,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에이치엑스를 가정할 때 일단 f보다 g가 더 크다, 어, f가 더 크다, g보다 f가 더 크다면 f를 선택하고 f보다 g가 크면 g를 선택하겠다. 동일한 x값에 대해서 y값이 큰 걸 선택하겠다라는 얘기네요. 자, 에이치엑스가 일 대일 대응일 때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집합 x예요. 자, 집합 x는 일, 이, 삼, 사. 자, 그 다음에 또 집합 x 일, 이, 삼, 사. 자, 요거를 f라고 해보고, 자, 집합 x에서 x로 가는 함수 g를 써볼게요. 그림으로 나와 있긴 한데, 먼저 g는 일은 이로 가고요. 자, 일은 이로 가고, 그 다음에 이는 일로 가고, 삼은 삼으로 가고, 사는 삼으로 가네요. 자, 그 다음 f. 자, 문제에서 자, f 얼마냐면은 에프사가 이라고 돼 있어요. 에프사는 이로 간다. 그럼 일단 에이치엑스 같은 경우에는 자, 똑같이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진행이 되는데, 자, x가 사일 때는요, 얘는 삼으로 가고 얘는 이로 가니까 사는 삼으로 간다. 큰 거를 선택한다고 했죠. 자, 이건 확정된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보자면 일 대일 대응이니까 사로 가는 게 필요해요. 사로 가는 게 필요합니다. 자, y값 삼으로 가는 건 선택이 됐어요. 그러면 삼이 지금 삼으로 가는 지엑스잖아요. 얘는 안 쓰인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에프삼은 사로 가야만 할 거예요. 그래서 삼이 사로 갑니다. 자, 그 다음 일은 이로 간다. 일은 이로 가고, 그 다음 이제 이는 일로 간다. 자, 이가, 이부터 볼게요. 이가 만약 일로 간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는 어디로 가든 간에 일로 가지 않는 한은 다른 걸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 대일 대응인 h여야 되기 때문에 일 아니면 이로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가, 자, 이가 일이 아니라 다른 걸로 갔다고 해요. 이로 한번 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일이 이로 가기 때문에 일은 또 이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x값 일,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y값 일, 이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정리가 좀 되죠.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는 일로 가야 되고 일은 이로 가야 돼요. 그치? 자, 이는 일로 가야 된다는 건 요 이가 f도 x값이 이일 때 y값이 일로 가야 된다 이거고, 그 다음에 일이 이로 간다는 건 요 에프 일은 일로 가든 이로 가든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게 에프 이 더하기 에이치 삼이니까 에프 이는 일이고요. 에이치 삼은 사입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답은 오가 됩니다.